안녕하세요. 사회복지사 혜쌤입니다. 오늘은 만약 소년법 폐지에 반대한다면 그 근거에 대해서 정리를 함께 해보겠습니다. 첫째, 성장의 시기에 범할 수 있는 실수를 평생의 과오로 만들어서는 안 된다. 다른 말로 낙인 방지가 있겠습니다. 한 번의 실수를 평생 낙인이 찍히는 형사처벌로 다스려서는 안 된다는 입장이 되는 거죠. 탈비행의 계기로 본다는 입장과 맥을 같이 합니다. 실수를 바로잡아주면 비행에서 충분히 벗어날 수 있다는 거죠. 통계청 자료를 바탕으로 재산범죄 건수가 2006년부터 2018년까지 평균 3만 6천여 건으로 폭력 및 흉악범죄를 합친 2만 4천여 건보다 높다는 것도 근거가 됩니다. 둘째, 법의 변화는 사회 혼란을 초래한다. 긍정적으로 변화할 것이라는 정확한 근거 없이 법을 바꿀 경우 사회적으로 혼란이 초래될 수 있다는 거죠. 새로운 법이 생길 때마다 사회적 혼란이 생겼단 말이죠. 이 예로는 김영란법 혹은 호주제 폐지 등을 근거로 들 수 있겠습니다. 셋째, 국제사회 기준으로 청소년은 보호받아야 한다. 우리나라도 1989년 체결된 유엔 아동권리협약을 비준하여 아동의 건강한 성장과 발달을 위해 힘쓰고 있죠. 범죄는 물론 잘못이지만 충분히 보호법령 안에서도 법으로서의 위력을 가질 수 있고 청소년들을 보호하는 속에서 이루어져야 한다는 입장입니다. 강한 처벌이 법을 두렵게 만들어서 더 잘 지키게 한다는 정확한 근거가 없지 않느냐는 의견을 바탕으로 합니다. 미국 등 다른 나라에서 청소년 처벌이 강화되었으나 재범률에는 큰 차이가 없었다는 것도 근거가 됩니다. 넷째, 사회적 책임 부분에 있어서 법을 수정하면 되는 부분이다. 모든 법은 개정을 거쳐 수정되고 강화되며 지속적으로 발전하죠. 이 부분은 거의 모든 법들이 개정된다는 사실을 근거로 합니다. 그러니 시대에 맞게 그 안에서 충분히 수정할 수 있다는 거죠. 다섯째, 사회 적응을 어렵게 만들어 더 큰 범죄로 이어질 수 있다. 결국 처벌을 통해 사회와 격리된다면 사회에 적응을 어렵게 해서 반사회적인 성향으로 자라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말합니다. 이 외에도 청소년들을 사회적으로 지켜줘야 하는 부분, 피해자에 대한 보상이 처벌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부분, 청소년들에게 잘못을 깨닫고 교육을 통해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해야 한다는 부분, 추가적으로 반대의 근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소년법 폐지에 대한 긍정적인 의견을 앞에서 다뤘었죠. 그에 대한 반론으로는 처벌만으로 범죄가 사라졌다면 이 세상의 범죄는 모두 없어졌을 것이라고 말할 수 있겠고, 교화 및 교정의 의미를 강조하기 위한 법적 수정이 체계적으로 이루어지면 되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죠. 청소년들이 법을 악용하는 것은 일부가 강조된 것이어서 충분한 근거 자료로 삼을 만한 통계가 없다는 점을 바탕으로 일부를 일반화시키는 것은 오류가 있는 생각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. 청소년들의 발달이 빠르다고는 하나 육체적 성장이 사고적 성숙과는 다르다는 것, 가정의 해체를 법적 처벌 강화로 연결시킬 수는 없다는 것 정도가 되겠습니다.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다복한 하루 되세요.